화요일에 색다른 즐거움 강원도가 좋답니다. 오늘이 1년 중 가장 덥다는 절기상 대서이자 또 중복입니다. 이 옛말에 대서엔 염소뿔도 녹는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이 시기가 참 더운데요. 그래서 예부터 이 따끈한 보양식 한 그릇 먹으면서 더위를 이겨낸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데 오늘 하루 너무 바쁘게 지내느라 보양식 한 그릇 못 먹었다 하시는 분들, 사실 뭐 보양식이란 게 별게 있나요? 따뜻한 밥 한 공기 먹으면 또 든든하죠. 맛있는 저녁과 함께 강원도가 좋다와 함께 하시면 그야말로 보양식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강원도가 좋다 화제 현장으로 활기차게 출발합니다.
한여름밤에 즐기는 멋진 영화 한 편. 어? 그런데 영화관이 아니네요. 도대체 이곳에 어떤 일이 벌어진 걸까요? 강원도의 전형적인 농촌 마을 홍천 명동리입니다. 이곳에 올해 개교를 한 해밀학교, 기와집의 학교 풍경이 참 멋스럽죠? 해밀학교는 비가 온 후 맑게 개인 하늘이란 뜻의 다문화 대안학교입니다. 그런데 이곳에 갑자기 낯선 트럭 한 대가 찾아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기 안쪽에서 저희 보면 되니까 스크린 이쪽으로 이렇게 45도 방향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뭐 하러 오신 거예요? 무슨 스크린을 설치하세요?
아, 여기 해밀학교에 오늘 영화관 만들어 드리러 왔습니다.
시골 학교에 영화관이라고요? 그럼 영화관이 어떻게 만들어지나 볼까요? 큼지막한 트럭이 로봇 마냥 금세 변신. 눈 깜짝할 사이에 멋진 스크린이 완성됐습니다.
영화관이 없거나 이렇게 영화를 이렇게 쉽게 접하지 못하시는 지역에 있는 분들, 그분들을 위해서 그 영화를 상영하기 위해서 이게 만들어진 거거든요. 그래서 각 지역 이렇게 시골 같은데 도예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저희가 그 어른들을 모시고 영화를 이렇게 보여드리는 게 주된 임무입니다, 원래.
그렇습니다. 찾아가는 영화관은 문화 혜택이 적은 강원도의 농어촌 지역을 위해 마련한 강원문화재단의 프로그램이죠. 비록 간단하게 설치한 영화관이지만 작은 실수라도 있을까 기기 점검은 꼼꼼하게 이뤄집니다.
솔직히 제가 <laughs> 느꼈을 때는 이렇게 도시보다 시골이 이렇게 와서 해주면은 더 정감이 가고요. 많이 오고 즐겁게 보시면 보람 많이 느끼죠.
밖에서 영화 상영 준비가 한창인 시간, 부엌에선 뭔가 분주합니다. 뭘 하나 했더니 옥수수네요. 이건 대체 왜 씻고 있는 걸까요?
대도시에서는 이제 영화 볼 때 팝콘을 주로 드시잖아요. 그런데 이제 저희 학교에서는 이제 저희가 직접 재배한, 학생들과 재배한 옥수수를 주민분들 영화 보시면서 함께 드시라고 저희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찰옥수수 하면 또 홍천이잖아요. 이렇게 주민과 함께 먹을 옥수수가 맛있게 쪄지고 긴 여름해도 뉘엿뉘엿 잠자리로 향합니다. 해가 지자 학교로 하나둘 모여든 주민들. 영화가 상영된다는 소식에 아이도 어른도 한걸음에 달려왔는데요. 그만큼 기대가 큰 눈치입니다.
저는 여기 한 36년 살았는데 처음이에요, 지금. 시골이다 보니까 문화적인 혜택 같은 게 조금 힘든데 뭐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영화도 보고.
일반 영화관하고 제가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줄거리나 내용이 메시지가 좀 다르지 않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네, 새로운 그런 경험을 할 수 있어서 네, 기대가 되는데요.
갑자기 사람들의 이목이 한쪽으로 집중됐습니다. 바로 해밀학교를 설립한 가수 인순이 씨가 참석을 했기 때문이죠.
저희 학교와 그리고 마을이 함께 되는 이런 축제를 또 우리 또 함께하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사실 오늘 찾아가는 영화관도 인순이 씨가 신청을 했다네요. 자, 본격적인 영화가 시작되기 전 학생들과 선생님이 정성스럽게 찐 옥수수가 시식됩니다. 도심의 영화관에서 먹는 팝콘보다 몇 배는 더 맛있어 보이죠? 인순이 씨, 오늘은 어떠세요?
제가 어렸을 때 그 군인 아저씨들이 틀어주는 방공 영화를 본 적이 있거든요. 그때 너무 재밌었어요. 그리고 아직까지도 그 추억이 제 가슴속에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정말 재미난 추억을 만들자라는 생각으로 동네 분들을 초대했고요. 네, 그리고 강원도에서 이렇게 또 나오셔가지고 또 이렇게 영화를 또 틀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쨌든 오늘 정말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아요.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렸던 영화가 시작됩니다. 시골 마을에서 즐기는 영화는 어떨지 우리도 잠시 감상해 볼까요? 어린아이나 어른들 할 것 없이 금세 영화 삼매경에 빠진 사람들. 엄마 아빠가 영화를 감상하는 사이 꼬마아이가 마음껏 뛰어다녀도 이상무. 세대를 뛰어넘어 함께 즐기는 영화관. 이것이 시골 마을 찾아가는 영화관의 매력이기도 하죠. 모두가 색다른 재미와 추억에 빠져 있다 보니 어느새 2시간의 영화도 끝이 납니다. 한여름밤 시골 학교 마당에서 즐긴 영화, 과연 사람들은 어떤 것을 느꼈을까요?
그 학교에 모여서 이렇게 그 당시 TV나 영화가 볼 수 없을 때 그렇게 와서 한 옛날 추억도 생각나고요. 너무 느낌이 정서적, 이렇게 뭐라 그러죠? 따뜻해졌어요.
강바람도 느껴지고 그리고 또 한옥하고 같이 어울리는 그런 영화라고 그럴까요? 쌍둥이 두 명하고 와이프하고 같이 왔는데 애들하고 같이 할 수 있어가지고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도시에선 쉽게 접할 수 있는 영화. 하지만 시골 마을에서 느끼는 감동만큼은 도시에선 느낄 수 없습니다. 홍천 해밀학교를 찾아간 영화관. 다음은 또 어느 마을로 감동을 전하러 갈까요?
찾아가는 영화관은요, 강원문화재단으로 신청을 하면 언제든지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저렇게 이 밤하늘에 쏟아지는 별빛을 맞으면서 다 함께 마을에 모여서 영화를 보면 참 로맨틱할 것 같다는 생각 드는데 장원석 리포터는 어떤가요? 부럽지 않아요?
저도 영화 참 좋아하는데요.
<laughs> 네.
정말 부럽네요. 저렇게 야외에서 보면 이 재미와 감동이 두 배가 될 것 같아서 저도 한번 수소문해서 꼭 한번 찾아가 보고 싶습니다.
네. 직접 리포터니까요. 현장 소식도 좀 알려주고 한 번 더 취재 한번 부탁드릴게요.
그렇죠. 알겠습니다.
<laughs> 자, 그런데 이번에도 이 찾아가는 영화관 못지않은 즐거운 소식도 준비했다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이번 주면 대부분의 학교가 여름방학에 들어갑니다. 이 방학 되면 뭔가 새로운 도전을 해보고 싶다는 친구들 많을 텐데요. 올여름 아주 특별한 도전을 위해